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스몰스텝의 저자 저스트 비버 박효철입니다. 오늘은 행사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연사로 참여한 행사인데요. 이름은 평생직장 개뿔 개인의 시대 컨퍼런스라는 내용입니다. 이름이 재밌죠? 평생직장 개뿔이고 이제 개인의 시대가 열렸다라는 내용의 컨퍼런스가 열리는데요. 9월 14일 금요일 날 열립니다. 제가 어제 사전 모임이 있어가지고 스태프분들과 만나고 왔는데요. 되게 재미있고 흥미로운 컨퍼런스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스태프분으로 참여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누구나 알만한 내노라는 직장에서 이미 다니시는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이세요. 그런데 이분들이 왜 개인의 시대에 이렇게 관심을 가질까라는 의문이 개인적으로 들었습니다. 그것은 이미 이 시대를 앞서가고 열심히 사시는 분들 눈에도 이 시대가 조금씩 변하고 있구나, 달라지고 있구나, 개인의 역량이 중요하고 개인의 브랜드가 중요하고 개인이 정말 원하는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한 시대의 가치로 떠오르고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거기서 또 한번 스몰 스텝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일상에서 실천하는 아주 작고 사소한 반복의 습관들, 반복의 스몰 스텝들이 어떻게 한 사람을 브랜드로 만들어 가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재미있는 얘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딱 20분만 얘기합니다. 9분의 다른 분들의 이야기가 너무 흥미롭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 내용보다는 그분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 시대가 어떻게 바뀌어 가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함께 느끼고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은 꼭 참석하셔서 같은 좋은 시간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혹시 저를 아시는 분들은 꼭 한번 오셔서 제게 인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그날 뵙도록 하고요. 오늘도 정말 스몰 스텝으로 여러분들 일상이 더욱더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내일 다시 이 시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